관광산업을 위해 항공권에 포함된 이른바 기금인데 중간에 항공사가 수수료 명목으로 한 해 백억 원이 넘는 돈을 떼가면서 정작 항공사 배만 불린다는 지적입니다. 나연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해외로 나가기 전 구입하는 항공권 운임에는 한 사람당 만 원씩 이른바 출국 납부금이 붙습니다. 쉽게 말해 출국할 때 내는 세금인데 관광진흥개발기금으로 모아 관광 인프라를 구축하고 우리 여행객들의 편의를 증진하는 데 씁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도입 이후 해외를 오가는 국민이 늘면서 출국 납부금도 꾸준히 증가해 지난해에는 모두 삼천팔백사십일억 원, 일 년 전보다 백구십억여 원이 더 걷혔습니다. 그런데 이 돈이 고스란히 관광진흥개발기금이 되는 건 아닙니다. 출국 납부금을 정산하면서 항공사와 공항공사가 수수료로 오 점 오 퍼센트 정도를 떼어가기 때문입니다. 특히 항공사 몫이 커서 항공권 한 장당 사백오십 원에서 오백 원을 가져갑니다. 최근 오 년 동안 인천공항에서 징수된 출국 납부금 가운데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을 포함해 상위 열 개 항공사가 떼어간 징수 수수료는 이천십사 년 육십오억 원에서 지난해 백십억 원으로 뛰었습니다. 김포공항을 비롯한 일곱 개 지방공항도 사정은 마찬가지여서 항공권 한 장마다 차곡차곡 모인 수수료가 지난해에는 사십일억 원에 달했습니다. 아이티 기술이 발달하면서 출국 납부금 정산 비용도 줄었고 인천공항공사와 한국공항공사는 이미 십 년 전부터 징수 수수료율을 일 퍼센트 아래로 내렸는데 항공사들만 이십 년째 요지부동입니다. 이에 대해 항공사 측은 신용카드 수수료와 부가가치세 등 징수대행에 필요한 항공사 원가를 감안한 수준이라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출국 납부금 징수 원가의 세부 내역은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해외로 출국하는 국민들께서 내시는 출국 납부금에 대해 항공사들이 수수료 명목으로 매년 백억이 넘는 과도한 이익을 취하고 있습니다. 문체부와 국토부가 적극 나서서 항공사 출국 납부금 수수료를 내려야 할 것입니다.
출국 납부금 수수료율이 낮아지면 차액만큼 관광진흥개발기금이 불어나게 되고 관광 기반 조성과 여행 편의 등의 혜택은 우리 국민과 여행객들이 고루 누릴 수 있습니다. YTN 나연수입니다.